오늘은 노자 30강 검무의 달을 하겠습니다. 무력으로 흉한 자 스스로 망한다. 전쟁이란 인류가 저지르는 가장 어리석음으로서 가장 잔인한 행위이다. 어떤 명분의 전쟁이라도 평화보다 훌륭할 수는 없다. 따라서 어떤 전쟁을 하더라도 반대한다. 무력으로 자신의 강력함을 과시하지 말라. 자신의 능력과 과시하지 말라. 전쟁의 패자만이 아니라 승자에게도 표와 파괴만을 남긴다. 무력의 과시야말로 어리석은 짓이다. 따라서 전쟁에서 자신을 보존하려는 목적 달성 이외에는 모든 제약일 뿐이다. 지나치게 강성한 것은 도의 어긋남에 멸망만을 불러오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주 좋은 글이네요. 이게 옛날에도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 대단한 거죠. 오늘 이호설 판다송은 계속 요거 며칠 하기로 했어요. 해야 이 머리에 입력이 돼서 저절로 나와야 됩니다. 성인의 말하는 미스테리는 단순한 미스테리가 아니라 미스테리하고도 미스테리한 것이니 그러므로 온갖 미묘함이 나오는 웨이 아웃이라 할 것이다. 이는 도의 불가사의한 작용이며 실제로는 미스테리를 비유하는 말이니라. 오늘도 또 이게 신비, 미스테리 신비, 신비를 얘기했고, 웨이 아웃 출구, 이 두 가지만 알아도 뭐 이거 상당히 얘기가 통할 수가 있어요. Way out seven이라고만, 아, 세븐이 어디냐, 그 다음에 한글로 해도 알아듣지요. Way out seven, 그 7구가 어디냐, 출구가 7번이 어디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나 같겠죠. 이거 외국 사람들은 뭐 대박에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웨이 아웃과 미스테리, 신비하다. 요거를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불러드리면, 성인이 말하는 신비는 단순한 신비가 아니라 신비하고도 신비한 것이니 그러므로 온갖 미묘함이 나오는 출구라 할 것이다. 이는 도의 불가사리한 작용이며 실제로는 신비를 비유하는 말이니라. 요거 뭐 짧기도 하지만은 이거 꼭 머리에 입력해두면 외국에 나가서 외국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이 두 가지만 알아도 훨씬 편할 겁니다. 출구라는 것, way out, 미스테리, 이거만 알아도 상당히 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